방 두 칸씩 해서, 예, 그.
예, 예. 1층에 방 두 칸씩 하고.
이래 하면은 그게 공영주차장인가요?
예, 공영주차장.
예.
여기가
혹시 사람이.
올라와 보세요.
예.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방 두 칸은 세놓은 거.
예, 예. 여기에 한 가구.
예, 예, 여기 안 가고.
아, 여기 한 가구, 한 가구 이러네.
예, 예, 예.
여기는 출입구가 좀 그러네. 저기도. 예, 여기가. 그러면 여기 요거 한 가구, 요거 한 가구 이런가 그죠?
그렇죠. 예, 두 가구.
예. 여기가 이제
여기가 두, 누굴 찾아? 이재훈? 여긴가 모르겠네, 여기. <laughs> 지금, 사람이 없다.
없어요?
예, 예.
없지요, 여기. 선생님, 여기가 이제 룸 두 개에 거실 있고 그런 거죠?
예. 아, 요건 이제 특징이 좀 수리가 돼 있다. 아, 주인 사는 부분은.
여기는.
이제 그런 점까지를 포함하면 요건,
요게 나이가 23살짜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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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저 밑에 거는 저게 33, 4년인가
아, 2층 올라와서 있는 문 하나밖에 없는 거 맞죠?
예, 예.
됐다는 거죠.
예, 맞.
예, 미안해서.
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아이고.
혹시 좀 부동산 사장님하고 왔는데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좀 볼 수 있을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계셔서 다행이네.
예.
아, 예. 어우.
이 집은 그러니까 수리를 했네.
오.
다 해놔, 방이 세 칸이라.
방이 세 개예요.
아, 방이 세.
방이요.
네, 이렇게.
어.
네,
예, 저기 창문 사용되는 거지요?
네, 다 창문이 있어요.
아, 요 미닫이, 예, 아, 문이 있으면 방이구나, 그냥.
네.
아, 아, 식탁으로 또 쓰고, 방으로 또 쓰고.
예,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욕실이죠?
화장실이에요.
예, 예.
네.
좀 열어볼까요?
아, 예, 다 열어보셔도 돼요.
예. 적고 그러지는 않네. 예. 갑시다.
예.
잘 봤습니다. 아, 예. 예, 형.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도 되겠다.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예. 알았어요. 예, 사무실에 8시에 보면 되잖아. 예. 예, 예, 알았어요. 예, 예, 예. 사장님, 창문 다 보여요?
예?
창문이 다 있어요, 여기.
예, 예.
예. 이게 여기는 조금 작은 집 같아. 그렇죠?
아니, 여기서 들어가는 건 작아 보이는데, 아니, 밖에서는 여기 창문 두 개가 이 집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 창문 두 개가, 예, 이 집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작으니까.
안에는 그 비슷해요. 예. 오, 그러네. 예. 뭐, 예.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이 평가한 가격에 의하면 이게 싼 거고,
예. 예. 여기 지금 4억 얘기한 거잖아요.
예.
예, 지금 가는 건,
그래서 안 팔고 그러긴 하는데. 아.
아이,
<laughs>
이렇게 해요? 사장님, 이쪽은 뭐예요?
이제 조금 이따 걸로 올라가면 되는데, 거기는 이제 산, 좀 큰 길이 있어요.
예. 예.
지금 이 집인데, 이 집이에요, 이 집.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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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집인데, 여기 이제 2층 출입구는 여기고, 이제 2층은 최근에 이제 535만 원에 세를 놓은 거고,
아. 1층은 출입구가 이쪽으로 가는 거죠. 예, 이걸로. 예.
이건데 이제 세를 놓았고, 어저께 와서 보니까
예. 요렇게, 요렇게.
방수하느라고 공사 준비하고 있던데. 근데 이제 이 집에 아래는 이제 집주인이 사는 부분은 그 수리를 안 했지.
해야 한다.
불은 켜져 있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모님. 저는 복덕방입니다.
예.
집을 팔아드리지도 못하면서 <laughs> 팔아드리지도 못하면서 번거롭게 해서 또 집 한번 살짝 보고 싶다고 오셨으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들어가 보시죠. 예. 요즘 저기 방수공사 하려고 준비한대요. 방수, 예.
예. 네, 그 하루에 끝날 줄 알았더니 며칠 걸리대요.
며칠 걸려요?
예.
여기는 이렇게 이제 마당이 좀 특색이 있는 거고, 조그만하지만 마당이 특색이 있고,
예,
화장실을.
여기는 이렇게 거실, 주방을 중심으로 해서 방 세 칸하고 화장실이.
예, 예. 방이 세 칸요?
예.
예. 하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되고, 화장실은 널찍하네.
예. 화장실도 크네. 예, 예.
널찍하고, 예.
크네.
널찍하고,
여기 좀 열어도 됩니까?
예, 방이에요. 빈 방이에요.
이제 식구가 많지 않으니까 이제 빈 방으로 쓰시고,
예.
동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여기가
왜, 예. 아, 이게 동쪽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니요, 이게 저 동남쪽이에요.
아, 동남.
예, 동남 방향이라요.
동남, 거의 이건 서남간 쪽이네. 문은요, 출입구는 그러면.
아,
서남간, 이게 동남이네. 그렇죠?
남쪽 좀 같더라고요, 보니까.
아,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얘 거의 동쪽이네. 동쪽에 남향. 위치가 좋네. 방향은. 예.
여기서 이제 그 창문을 통해서
어디에 2층에서 뭐 물 새고 이러는 거는 현재 없는 거죠?
아, 없어요.
누수되고 이런 거는.
지금
방수하느라고.
예, 예.
예, 몇 년마다 한 번씩 해야 돼요, 이거.
알겠습니다. 아, 예, 맞아요.
예.
저희도 3, 4년 만에 꼭 그걸 해요.
예, 예, 맞아요. 꼭 4년 만에 한 번씩 해야 돼요.
예, 예. 예, 예, 한다고요. 안 그러면 새더라고.
아니, 세지는 않는데, 이게 저, 보존이 잘 안 된대.
예, 맞아요.
마당 또 감나무 있고, 예,
이거는 앞집의 옥상인가 보죠?
예.
예.
옥상.
예.
그래요.
예, 잘 봤습니다.
아이고, 아,
예.
예.
예, 가세요.
예.
예.
옛날에 진 집들이라 안에는 그렇게 후지긴 안 했네요. 아까 그 집도 그러고 옛날에는 집들을 잘 해가지고
예.
안에는 괜찮아요.
그러면 아까 1억 3천짜리도 그 입지를 보실래요?
예.
1억.
거기는 길 옆이잖아요. 그게.
예.
예, 예. 그거는 큰 길 옆에 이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예, 예.
이 길입니까, 그죠?
아니네, 저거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와가면서 이제 산 있는 쪽이죠, 여기 쪽으로.
예, 예. 낙산공원이 있고, 아까 이제 3번 마을버스 있고,
이거는 뭐 새로 부수고 짓려고 그러는 거야? 리모델링 하려고 하는 거예요?
리모델링 있죠?
새로 신축도 되나요? 근데 뭐,
신축하면은 새로운 건축법 적용 때문에 건물이 안 나와서 리모델링 이제 내부 털고 하려고 하는 거죠.
예. 아, 못 되는구나. 리모델링. 네, 예. 이게 전부 다 골목이라 인건비가 장난이 아니겠어요. 그거 뭐 하려 그러면 다, 사람이 이고 다녀야 되고.
여기 나무숲 바로 밑에가 이제 마을버스 3번 종점이고,
이제 주택은 끝났는가 보죠, 거기서는.
예, 여기가 이제 저쪽으로 삼성, 성북구 삼성구동, 또 성을 넘어서는 이화동, 이렇게.
예. 예. 아하. 예, 예. 요 산 하나가 경계구나.
예, 예, 예.
그 지금 다 등산로나 공원으로 돼 있나요, 이상?
그렇죠. 공원.
오, 주말에 산책하기도 좋겠네, 그러면.
예, 저쪽만 해도 거의 관광지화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뭐 공이라 사람들이 많이 찾죠.
예. 아, 그게 이 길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예, 예, 이 길이 지금 아까 올라온 끝이 여기가 되는 거고, 이 길에 거의 끝이 이제 저기 차 있는데, 예.
예, 이제 보니까 기억나네. 아까 그, 예, 예, 봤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여기가. 이게.
사장님, 그러면은 이게 다 공원이네요, 저게.
여기 이제 여기 그 낙산공원은 요 앞에 조금 올라가야 있는데 여기는 소공원이지.
예, 이것도. 아, 아니, 그거 다 공원산이에요.
그렇죠. 예, 소공원이죠.
와, 아까 이거 너무 잘 돼 있네. 이게 마을버스 종점은 여기서, 예, 아, 거기서,
요 건물의 뒤에 바로 기생으로 들어와 한 20, 30m 나무식에 가려서 안 보였는데 거기가 이제 마을버스 3번 정점장.
아, 가면은, 그러면 걔가 어디로 다닙니까?
해가 여기로 해서 창신역, 종로역, 동대문역, 종로 5가역을 돌아오는 거죠.
예, 예, 예. 아, 거기서 탄다는 얘기죠, 타는 거는.
예, 예.
그러니까 이리 가는 게 아니고 저리, 저쪽으로.
아, 졸로.
아, 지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이거 굉장히 좋네. 예, 알겠습니다. 아, 여기, 이거는 이제 소공원이고, 거기에 이제 더 큰 게 낙산공원 그 크단 얘기죠?
그렇죠.
어,
낙산공원은 아주 유명한 공원이고 관광객이 많이 오고 그래.
아, 한번, 나 동대문에서 제품 그거 돈 만들어 가지고 처음
공장. 예.
이거는 언젠가는 재개발 싹 밀어야 되겠네, 돈이.
그렇죠.
옛날에 거기가 동대문에 그 이화대 부속병원이 있던 자리가 공원으로 뭐 성으로 바뀌었어요, 그게.
이제 여기 좀 넘어가면 거기지, 이제.
예, 그게 그래서 그 뭐 성처럼 이렇게 막 해놨더라고요.
이화동.
예.
지금 그 아까 얘기한 1억 3천짜리가 이 집인데 여기는 지층이고 그 다음 층이 아까 101호예요.
예, 1억 3천. 예, 예, 예.
한 층에 집이 하나씩만 있는 거지.
아, 어,
근데 여기서는 넓어 보이는데 여기로 오면 이제
아. 그럼 한 층에 하나씩 있어요?
예, 예. 이쪽에서 보면 이게 이제 하바가 좁잖아요.
아, 그러네.
예.
이게 그러니까 10, 이게 10점 몇 평 나왔던 게 그냥 10평짜리.
그렇지, 11평짜리지.
예, 11평.
예, 예, 예.
10.9던가 뭐 그렇게 나왔죠.
이게 11평.
대지는 3.9 얼마 썼지요, 이게.
3.98평인가?
예, 예, 그러니까 4평 보면 되고.
예.
아, 여기구나. 그러니까 입구가 거기란 얘기죠.
입구는 저 이제 올라가서지.
예, 요 계단 올라가서.
예,
아, 요렇게 해서. 여기서는 1층이네요.
예, 그렇지.
바로 가서 왼쪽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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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구씩.
한 가구씩이니까. 예.
사람 없을 거예요. 아까 불 꺼져 있더라고.
없어.
예, 예.
여기는 이번 주 금요일 날, 오늘이 화요일인데 금요일 날 이사 간다고.
예. 이사를 간다. 예.
근데 혹시라도 이제 주인은 팔리면 팔고 안 팔리면 수리해서 세를 놓는데, 이제 여기 살 사람이 있으면 가격에서 흥정해서 살 사람 맘대로 하는 게 낫겠지.
예. 예. 내놓는다. 예. 사이즈는 얘나 똑같겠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거기는 이제 바로 그거네요. 공원으로 바로 있는.
그 한양성곽이 쭉 다.
예, 예. 아, 거기 이렇게 했죠.
전 나무숲 바로 뒤에가 이제 한양성이 동대문에서 쭉 이어지고.
아, 예, 예. 예, 그리고 저기 아까 낙산공원 산인가 공원인가 그 이어지는 거죠, 그게.
그렇죠.
예. 그게 저렇게 사람들 거리 성으로 걸어가던데 이 공원으로 다 연결된 거지요, 그게.
그렇죠. 다 공원으로 연결되고.
예. 집사람하고 딱 한번 저 중간까지 왔다가 내려갔는데 그 이어졌더라고, 보니까.
예. 아이콘 낙산공원을 꼭대기에 올라가면 서울 시내를 다 바라볼 수 있죠.
네. 사장님, 그 소리를 만약에 해서 새로 아까 천에 뭐 한 이제 40 얼마 정도 말씀하셨잖아요.
네. 한 50이나 뭐, 예,
예, 예. 그러면은 전세를 안 놓고 대출을 좀 받을 수 있나요? 그걸로?
그냥 월세를 놓으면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대출이 좀 까다롭더라고.
예.
방 하나씩 얼마 빼고 그러니까 대출을 받으려면 내가 사는 것처럼 일단 서류를 그렇게 해놓고 주민등록도 나한테 옮겨, 내가 여기로 이사 온 것처럼 해놓고 대출을 받으면 한 5천 정도 받을 수 있고,
예. 예. 해놓고, 오, 수 있는 거 싹 해놓고. 예.
그 세를 주는 것으로 해버리면은 한 1,000만 원뿐이 안 나와.
예. 아하하, 뭔 얘기인지 알겠어. 예. 아까 우리가 온 데는 어떤 길이에요?
지금 이 길이지. 이제 조금 더 내려가면 아까, 예.
아, 가서 이쪽으로 빠진 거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이렇게 걸어오도 되지만 뭐 빨리 하면 말버스 고 올라가서 타야 되네요. 예.
예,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은 차라리 마을버스를 주로 이용하지.
예, 하는 게 그게 그 출퇴근 시간에 배차 간격이 여러 대 자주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예.
자동차 마을버스 한 열 몇 대가 계속 옵니다.
예. 그러면
네, 뭐 순간순간 계속
여기에 지하철이나 다름없네.
<laughs> 그렇죠, 여기는.
예. <laughs> 그 사람은 그래서 창신동 쪽에 가면은 한옥집 같은 것 좀 한번 있으면 봐봐라 그랬는데 한옥집은 별로 보이지는 않네.
예, 예.
그런 거 자꾸 좋아하더라고. 그냥 조용한.
지금 사시는 곳이 어디라고?
마포 2대2구예요.
아, 이대 있고.
다 재개발하고 이래갖고 구해줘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아까 온 거는 짧게 온 것 같은데, 예.
지금 여기서 흩어진 거야, 아까 여기서.
아, 저 길에서 나와가지고, 그 들어갔고, 예, 보고 돌아서 나왔고, 우리가 나온 거 여기서 나왔나요?
아, 아니, 여기서 여기로 들어갔지. 여기로 들어가갖고 이렇게 돌아서, 이제 아직 좀 들어가 내려가야지.
아, 근데 아까 그 많이 안 온 것 같은데 내려오다 보니까 이 맨션 아까 아까 낮에 올 때 보니까 아까 이쪽으로 나온 건가요?
예, 예.
저 아래서? 그러게 저쪽에도 보니까 막 쭉 언덕이던데 거기도 뭐 산 있는 쪽인가요?
그렇죠.
그것도 산이에요?
예. 예,
그러면 동무역 그 있는데 거긴가요?
예.
저쪽 보이는 데가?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창신동이지요?
예, 여기,
동묘역에서 그쪽은 뭐예요? 동묘역 있는 데서 그 동묘역 사거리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신설동 쪽으로 그 있는 거는 무슨 동네로 들어가요? 왼쪽으로.
황학동이나, 황학동.
아, 그런 쪽으로 가. 근데 사장님 저기 이 창신동은 저기 언덕 끝난 건가요? 저게?
예, 예. 그쪽 넘어, 아, 여기서 저는 언덕 넘어서 그쪽은 창신 2동, 3동이고, 아니 1동, 3동이고, 여기가 2동이고, 그래.
아까 여기서 올라온 것 같은데? 예. 아, 그 언덕 넘어가서도 아, 그러니까 동묘 사거리 거기 보면은 왜 터널 있잖아요.
예, 창신동. 예, 예, 예.
터널 나가는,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다 창신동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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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여기가 2동이에요.
예, 예.
거기가 3동.
예, 1동과 3동.
1동은,
1동은 저기 신발상가, 문구, 왕구, 문구, 거기, 예,
예. 예, 길 건너서. 예, 그것도 창신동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아직도 여기가 달동네에는 아직도 있네요. 그래도 서울에.
그렇죠. 예. 서울에 뭐 아직도.